신형 기아 모하비 2026 4WD는 정통 frame body SUV 철학을 끝까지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첨단 기술을 결합한 모델로 다시 한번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최근 많은 SUV들이 도심형 크로스오버로 변화하는 흐름 속에서도 모하비는 강인함과 내구성이라는 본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크고 웅장한 SUV가 아니라 극한의 환경에서도 운전자를 믿고 맡길 수 있는 진짜 4WD 머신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첫눈에 묵직한 신뢰감을 전달합니다. 직선 위주의 각진 실루엣과 넓은 차체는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비율을 완성하며 높은 지상고는 어떤 노면에서도 여유로운 주행을 예고합니다. 전면부에는 더욱 입체적으로 진화한 대형 그릴이 적용되어 강한 인상을 남기고 세로형 패턴과 굵직한 프레임이 결합되어 강력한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풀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기술적인 이미지를 더하면서도 야간 주행 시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해 안전성을 높입니다. 보닛은 중앙이 높게 솟아오른 형태로 설계되어 파워풀한 인상을 주며 두꺼운 펜더와 연결되어 차체 전체의 근육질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측면에서는 frame body SUV 특유의 안정적인 비례가 돋보이며 대형 알로이 휠과 넓은 휠 아치는 오프로드 주행에 최적화된 설계를 그대로 드러냅니다. 사이드 스텝과 하부 보호 디자인은 실용성과 함께 터프한 감성을 더해줍니다. 후면부는 단단한 테일게이트와 세로형 LED rear lamp가 조화를 이루며 대형 SUV다운 무게감 있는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Powertrain에는 한층 더 정교하게 다듬어진 V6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강력한 출력과 풍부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특히 저속 구간에서부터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토크 특성은 험로 주행이나 견인 상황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고속도로 주행에서는 안정적이고 여유로운 가속감을 제공하며 장거리 주행 시에도 엔진의 부담을 최소화해 정숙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는 상황에 따라 부드럽고 빠르게 변속을 이어가며 운전자의 의도에 충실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지능형 4WD 시스템은 도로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적의 구동력을 배분합니다. 눈길, 비포장도로, 진흙길, 모래지형 등 다양한 환경에서도 바퀴가 헛도는 상황을 최소화하며 안정적인 주행을 유지합니다. 또한 다양한 주행 모드를 통해 도심 주행에서는 편안함을, 오프로드 환경에서는 강력한 접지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모하비는 일상적인 출퇴근부터 본격적인 아웃도어 주행까지 폭넓은 활용성을 제공합니다. Frame body 구조는 모하비의 정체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요소입니다. 높은 비틀림 강성과 뛰어난 내구성을 바탕으로 험한 지형에서도 차체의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이전보다 더욱 세밀하게 조율되어 울퉁불퉁한 노면에서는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고 일반 도로에서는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세팅 덕분에 모하비는 거친 환경에서도 운전자와 탑승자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실내 공간은 외관의 강인함과 대비되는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설계되었습니다. 넓고 여유로운 실내는 대형 SUV다운 공간감을 제공하며 고급 가죽 시트와 정교한 마감 소재가 프리미엄한 감성을 완성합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한눈에 필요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배치되었으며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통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으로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원활합니다. 운전석은 전동 조절 기능과 함께 통풍 및 열선 기능을 제공해 계절과 주행 환경에 관계없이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2열과 3열 좌석 역시 성인이 탑승해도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충분한 공간을 확보했으며 가족 단위 이동이나 장거리 여행에도 적합합니다. 시트 배열을 자유롭게 조절하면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 캠핑 장비나 대형 화물을 싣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안전사양 또한 최신 트렌드에 맞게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은 장거리 주행 시 피로를 줄여주며 차로 유지 보조 시스템은 고속도로 주행에서 안정감을 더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은 도심 주행 시에도 사고 위험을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는 좁은 공간에서의 주차나 오프로드 주행 시 주변 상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신형 기아 모하비 2026 4WD는 단순히 크고 강한 SUV를 원하는 소비자를 넘어 진정한 4WD의 가치를 이해하는 운전자들을 위한 모델입니다. 편안한 일상주행과 함께 언제든지 새로운 길로 떠날 수 있는 자유와 자신감을 제공합니다. 가족을 위한 안전한 이동수단이면서도 모험을 즐기는 운전자에게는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줍니다. 이 차량은 frame body SUV가 여전히 유효한 선택지임을 증명하며 기술과 감성, 그리고 신뢰성을 모두 갖춘 완성형 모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신형 기아 모하비 2026 4WD는 도로 위에서 그리고 그 너머에서 진정한 가치를 발휘하는 SUV라 할 수 있습니다.